안녕하세요. 오늘은 후삼국시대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통일신라의 부정부패가 계속 이어지자 견운은 원래 백제 지역에 후백제를 세웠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궁예는 철원 지방을 중심으로 후고구려를 세우고 왕융의 건의로 송악을 도부로 삼고 후고구려를 세웠습니다. 계속 후백제가 강해지자 궁예는 고심거리였습니다. 그래서 왕융의 아들인 왕건이 궁예에게 제의했습니다. 후백제의 아래쪽 나주를 칠 테니 군사를 달라고 말이죠. 궁예는 이 말에 동의하여 군대를 주었습니다. 왕건은 후백제의 아래쪽인 나주를 공격하여 나주를 차지했고 후백제의 힘이 약해지고 후고구려의 힘이 더욱 세졌습니다. 이제부터 궁예의 포악질이 시작되었습니다. 후고구려가 제일 센데 궁궐이 이게 뭐냐면서 백성들에게 무리한 세금을 걷어 왕국 건출에 매우 힘썼습니다. 이러니 시민들은 불만이었고 자기가 관심법이 있다면서 신하들을 마구 죽였습니다. 이렇게 되자 신하들은 매우 불평불만했습니다. 그래서 왕건에게 궁예를 쫓아내자고 제의했죠. 하지만 왕건은 안 된다고 했습니다. 바로 후고구려의 왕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계속 신하들이 얘기하자 왕건은 알겠다고 하면서 궁예를 쫓아냈습니다. 그리고 고구려를 계승했다는 의미로 나라 이름을 고려라고 지었습니다. 이렇게 고려가 세지자 신라의 경순왕은 결국 고려에 항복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후백제와의 전투가 남았는데 전투하는데 이때 전투 후백제의 팀에 신검이 있었는데 이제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근데 고려 쪽에 견운이 있는 겁니다. 후백제를 세운 견운 말이죠. 왜 견운이 고려 쪽에 있을까요? 시간을 되돌려 봅시다. 그 전에 견운이 나이가 많이 먹자 이제 왕위를 누구한테 물려줄지 선택을 해야 됐습니다. 그래서 덩치 크고 우람한 셋째에게 왕위를 물려주려고 했는데 첫째 아들인 신검이 그걸 아주 완강하게 방어하며 아버지를 절에 가두고 셋째를 살해했습니다. 결국 울분에 못 참은 견운이 고려에 항복한 것이죠. 전투가 이어지고 결국 신검과 병사들은 다 지고 후백제는 멸망하였습니다. 이로써 삼국이 통일되었습니다. 오늘은 후 삼국시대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잘 들으셨죠? 그럼 안녕!